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아침입니다. 조적조라는 말이 있습니다. 조국의 적은 조국이다. 과거의 조국이 현재의 조국을 죽이고 있다. 과거의 조국이 쏟아 놓았던 말들이 부메랑이 돼서 조국을 치고 있다. 조적조, 조적정, 조국의 적은 정경심 교수다. 조국의 운명이 막다른 벼랑에서 굴러떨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표창을 던지는 이 존재는 부인 정경심 동양대학교 교수입니다. 총장 표창장 사건, 완전히 한편의 칸느 영화제에 출품될 수 있는 스릴러 영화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등장하는 주인공들, 주인공들의 말, 사건의 반전, 파국의 결말, 기가 막힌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드디어 여권 핵심까지 나서서 증거인멸, 증거조작에 가담했습니다. 제가 이 스릴러 영화의 여러 가지 장면들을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제 아침에 동양대학교의 최성해 총장이 언론에 나는 그런 표창장을 발급한 적이 없다라는 보도가 나갔습니다. 화들짝 놀란 정경심은 여러 차례 최 총장에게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떨리는 목소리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종의 증거 조작, 증거 인멸을 부탁했습니다. 자신이 책임자로 있었던 동양대학교의 어학원, 어학원이 총장 직인의 표창장을 발급할 수 있는 권한을 위임해줬다라는 것을 발표해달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위증교사죠. 최 총장은 거절했습니다. 나도 그렇게 해주고 싶지만 이미 검찰이 관련 기록을 다 가지고 왔다. 검찰이 가지고 간 것은 동양대학교 총장이 발급한 표창장의 발급 대장과 일련 번호 목록입니다. 총장 명의로 발급된 모든 상장은 일련 번호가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 조국 딸에게 발급된 표창장은 일련 번호가 다른, 그 일련 번호의 대열에서 완전히 이탈한 다른 것이었다는 것이죠. 양식도 틀리고. 때문에 이것은 뭐 위조된 것이 거의 틀림이 없습니다. 사문서 위조에 해당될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자, 제가 두 번째 명기한 여권 핵심도, 핵심도 비슷한 전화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권 핵심 인사가 걸어와서 이 조국을 어떻게 쓰든지 살려야 되겠는데 총장이 권한을 위임해 준 걸로 해서 해주면 안 되겠느냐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최 총장은 역시 거절했습니다. 여권 핵심 인사뿐만 아닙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중, 어떤 의원도 전화를 해서 비슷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최 총장은 역시 거절했습니다. 최 총장의 증언을 보면 이 여권 핵심, 청와대와 저는 뭐 여권 핵심 인사가 뭐 청와대 아니면 더불어민주당일 텐데 이미 이 권력의 핵심도 이 총장 표창장 사건이야말로 더 이상 조국이 도망갈 수 없는, 빠져나올 수 없는 결정적인 덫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안이 얼마나 중요하며 특히 이것은 사문서 위조에 해당되고 이것은 표창장을 부산대 의전원에 제출을 했고 그리고 의전원에서 이것이 만약에 총장이 발급한 것이 아니라는 게 드러나면 입학을 허가, 입학을 취소할 수 있기 때문에 결정적인 조국 게이트의 반전 포인트가 됩니다. 그러니 여권 핵심이 얼마나 몸 달았겠습니까? 세 번째, 최 총장은 교육자 양심을 걸어서 거절을 했습니다. 언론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참으로 고민이 많았다. 어떤 그 이 관계의 정서적인 측면과 교육자로서의 양심. 그런데 교육자로서의 양심으로 이번 일을 결정할 수밖에 없었다. 뭐 사실 뭐 최성해 총장의 이런 행동을 뭐 지극히 뭐 미화하거나 칭송하거나 이렇게 해줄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 이미 검찰이 증거를 다 가지고 갔기 때문에 검찰의 압수수색 전에 사건 초기에 만약에 최 총장이 단호하게 모든 것을 거절하고 진실을 밝혔다면 음, 우리는 그의 교육자로서의 양심을 다시 한번 주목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역시 이번에도 그런 의미가 있지만 저는 뭐 일방적으로 칭송하는 데에 가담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어쨌거나 그는 옳은 일을 했고 옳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네 번째, 진실을 말해주는 일련번호. 모든 것이 일련번호에 그 진실이 숨어져 있습니다. 어학원에서 뭐 조국 딸이 학생들을 상대로 영어를 가르쳤다고 해서 경북 영주, 경상북도 내륙에 있는 학교에 얼마나 자주 갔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자주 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학생들에게 영어를 뭐 얼마나 가르쳤겠습니까? 뭐 그 정도, 겨우 그 정도 했는데 일련 번호를 위조하고 마음대로 총장의 직인을 찍어서 표창장을 위조했습니다. 검찰 수사는 이 일련 번호에 초점을 맞췄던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검찰은 이미 냄새를 맡고 있었다. 저는 검찰이 영주에 있는 동양대학교를 압수수색하길래 아, 정경심 교수의 연구실이 집중적인 대상인 모양이다. 그래서 연구실에서 컴퓨터라든가 각종 문서를 챙기면 과거에 예를 들어서 음, 고려대학교에 입학한 것이라든가 아니면 조국 딸의 각종 인턴 과정, 이것도 뭐 이제 위조된 인턴들이 많은 걸로 추정이 됩니다만은, 그리고 논문 제일 저자 문제 이런 데에서 결정적인 어떤 증거를 찾게 된 것 아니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더 중요한 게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총장 표창장 문제. 저는 검찰이 부산대학교 의전원을 압수수색을 하면서 의전원에 조국 딸이 입학한 서류 또는 이 자료를 챙겨보면서 아마도 이 동양대학교 총장 표창장 관련 기록을 검찰이 확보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머리 좋은 검찰이 이렇게 생각했겠죠. 어? 웬 지방에 있는 동양대학교 총장 표창장이지? 아, 조국 딸의 어머니가 그 동양대학교 교수지. 자, 그렇다면 이건 무슨 이상한 비리가 있는 것 아닌가? 당연히 이렇게 생각했을 것 아닙니까? 머리 좋은 검찰이. 검찰은 이미 냄새를 맡고 있었다. 여섯 번째, 지방 동양대학교가 역사적인 사건에 휘말려서 역사적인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동양대학교는 최현우라고 하는 뜻 있는 교육자가 세운 여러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최현우 선생은 경상북도 영주 출신으로서 특히 저 이 공과대학, 기술, 전문대 이런 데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학생들을 음, 음, 육성할 수 있는 그런 교육재단을 설립하고 학교를 세웠습니다. 중학교 하나, 고등학교 두 개, 전문대학교 하나, 그리고 이 동양대학교.
전문대학교는 설립자 최현우 선생의 아들이 총장을 맡고 있습니다. 동양대학교는 최성해 총장이 동양대학교 설립 때부터 천구백구십사 년 때부터 총장을 맡고 있습니다. 최성해 총장은 미국에서 신학을 공부한 학자 출신입니다. 이십오 년 동안 총장을 맡고 있으니 총장이 학교를 완전히 장악했을 것이며 총장 표창장 발급 같은 학교 행정의 여러 시스템을 소상히 알고 있을 것입니다. 때문에 정경심 교수가 완전히 잘못 걸려든 것이지요. 마지막 칠 번 발버둥 치는 권력, 모든 게임은 끝났다. 이 문재인 좌파 권력과 조국과 조국의 부인 정경심, 이들이 쥐고 있던 동아줄이 썩은 동아줄이었고 썩은 동아줄이 끊어져서 이들은 벼랑 끝으로, 벼랑 끝에서 굴러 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사건 초기에 조국 게임은 끝났다고 여러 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손바닥으로 어떻게 하늘을 가립니까? 명명백백한 허위와 각종 조작과 왜곡과 거짓말과 이런 것들이 태산처럼 있는데 손바닥으로 어떻게 태산을 가리겠습니까? 이미 끝났던 게임이 완전히 완전히 확인사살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